안녕하세요. 고기입니다. 요즘 솔직히 로아에 흥미가 떨어져서 접속을 안 한 지가 좀 됐습니다. 잘 붙지도 않는 강화, 매주 똑같은 레이드에 예민해지는 사람들. 그거 말고도 여러가지 이유로 지쳐서 다른 게임들을 하다가 뉴비 친구가 쿠크세이튼을 같이 돌아달란 말에 정말 진짜 오랜만에 접속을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파티 구성원을 보자면 2달 만에 로아 하는 놈, 보석 2개만 낀 놈, 그리고 개초보, 그리고 이 바드는 공팟에서 아무나 구했습니다. 거의 2달 만에 하는 거라 좀 긴장도 되긴 하는데 별일 없을 거예요. 쿠크세이튼 1렘부터 입장합니다. 별거 아닌 팁을 드리자면 1네임드 쿠크세이튼 찾기 패턴 때 다시 등장하는 위치를 아는 법 알고 계신가요? 쿠크세이튼이 사라지기 전 위치에서 다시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1시에서 사라졌으니 다시 1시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쿠크세이튼 나온 지 곧 1년이다. 아, 다들 아신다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아무리 쿠크세이튼이 어려운 레이드라지만 그럼에도 1, 2렘은 정말 쉬운 편이죠. 파괴하기 쉬운 기믹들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3렘까지는 별일 없이 갈 수 있습니다.
To tell me you're no good. I'm brushing away to you, the weight of you, of my shoulders. Done with my cigarette.
여기서 도대체 어떻게 죽는 거야? 한 명이 죽었지만 상관없습니다. 1렘에선 한 명쯤 죽어도 클리어가 너무 쉽죠? 자, 다시 쿠크세이튼 찾기 패턴이네요. 자, 그러면 이번엔 보스가 어디에서 나올까요? 보스가 중앙에서 사라졌었으니까 다시 중앙에서 나타내겠죠? 뭐지? 아, 진짜 뭐지?
Yeah. Don't need an old man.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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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know? I'm brushing away to you, the weight.
다시 접속하고 보니 저만 튕긴 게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 요즘 서버에 문제가 많다고 하네요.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출발해봅니다. 다시 입장해서 악몽 장비 세트 효과 마나 중독을 발동하기 위해 각성기를 사용해줍니다. 각성기, 각성기, 각성기! 아니 왜 안 나가? 다시 중단하고 각성기 쿨 2분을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근데 보시면 재시작을 눌러서 각성기 쿨이 이미 초기화가 됐습니다. 그쵸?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로아를 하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죠. 근데 이미 2분 기다려달라고 말을 꺼내버려서 돌이킬 수가 없어요. 아니, 존망겜이라고 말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떻게 다시 가자고 해요. 다들 기다려준다고 저렇게 가만히 서 있는 거 봐요. 착한 사람들. 저도 별일 없는 척 자연스럽게 기다려줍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니 근데 이거 재시작하면 자동으로 쿨 도는데? 어,
<laughs> 아이씨, 들켰네.
아니야?
그 뒤론 별일 없었습니다. 1named를 깨고 너무 쉬운 2nam을 깨줍니다.
나 이거 이난도 안 쓰고 처음.
<laughs> 씨, 나도 처음이야. <laughs>
어.
별거 없죠. 자연스럽게 평소에도 이나는 안 쓰고 니나브를 쓰는 빡숙인 척 해줍니다. 아, 혹시 카드 찾기 패턴 때 2named 때 백헤드 위치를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을 아시나요? 카드 전조 모션 중 쿠크세이튼이 인형에 칼을 찌르는 모션을 취할 때 그때 해당 위치에 백헤드가 그대로 나온답니다. 지금 백 방향이 12시죠? 그러면 카드에서도 12시가 백인 채로 나오게 됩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그딴 거 몰라도 클리어에 아무 지장 없다. 아, 그렇긴 하죠. 2named는 뭐 쉽잖아요. 근데 사실 어느 파티를 가도 문제는 3named죠. 기본적인 데미지, 마리오, 톱니, 피반전 등등 땅랩으로 간다면 꽤나 어려운 기믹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응? 얘 어디 갔지?
톱니 패턴입니다. 레벨에 상관없이 톱니를 맞으면 즉사하기 때문에 주의해줘야 하고 중앙에 패턴이 나오니 안전하게 바깥쪽으로 빠져줍니다. 야! 으아! 괜찮습니다. 아직 1트밖에 안 났어요. 다시 천천히 진행해주면 됩니다. 마리오에 들어왔습니다. 해당 파티에선 이마리오로 플레이했는데 사실 이마리오는 너무 쉬워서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이마리오를 클리어하고 쇼타임. 쇼타임도 스무스하게 지나갑니다. 3마리오도 무난하게 끝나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4마리오를 위해 게이지를 채우러 내려가는 바드. 비둘기가 나오고 마리오 입장을 준비하는데 카운터 패턴이 나왔습니다. 두 명은 비둘기를 맞고 기절해 있고 카운터는 쿨 타임. 제가 맞아서 끊을 수도 있지만 1500레벨이어도 광기버서커는 저거 맞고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으니 일단 흘려보냅니다. 근데 카운터 패턴 어그로가 바드님한테 끌렸어요. 바드님은 마리오 들어가려고 쫄몹으로 게이지 관리를 하고 있어서 상황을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잘 들어간 바드. 저게 잘 들어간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저걸 도대체 어떻게 들어간 거야? 왜 안 죽은 거지? 공만 깨라고 말은 했지만 사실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네가 카운터 쳤으면 이 상황이 나오지도 않았다. 아이고. 아, 물론 그건 맞죠. 제 실수가 맞습니다. 실수라는 이야기를 하는 김에 잠깐 다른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로스트아크를 잠시 쉬었던 이유. 실수 하나에 서로 냉정해지고 예민해지고 사과를 하고 리트 한 번에 채팅창에 도배되는 한숨과 질책. 이렇게 할 바에 차라리 협곡이 낫겠다며 롤도 했었습니다. 바드가 저 피상황으로 가게 된 것에 대해 아, 내가 카운터 스킬을 좀 아껴둘걸. 아니다, 내가 맞아줬어야 했나? 이렇게 제가 자책하며 머리 아파할 때 바드의 생각은 조금 달랐나 봅니다. 능동적인 사고. 팀이 실수할 수도 있지. 팀이 좀 못할 수도 있지. 내가 더 잘하면 되잖아. 나갈 듯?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와, 뭐야, 미쳤어. <laughs> 아씨, 아 진짜 뭐야 이게? 어떻게 나온 거지? 오랜만에 느껴지는 전율, 다시 피어오르는 낭만. 이게 게임이고 이게 로스트아크고. 미친 피지컬로 사마리오를 깨버린 바드. 이 기세를 이어 빙고 phase까지 한방에 쿠크세이튼을 클리어합니다.
루카이시, 우릴 지켜주세요.
아, 고기전각, 고기전각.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 바드님에게 마땅한 보상이 주어졌네요. 진짜 진심으로 축하했었습니다. 아, 나는 뭐 없나? 각성질증 이걸 누가 쓰는데. 이게 뭐... 야, 나 사고 쳤다.
왜?
수고.
어? 예지 미친놈인가? 야, 이게 뜬다고?
<laughs>